암은 고혈압, 당뇨병, 심혈관 질환과 함께 사 대 성인병에 꼽히는 질환이고, 심장병, 뇌졸중과 함께 삼 대 주요 사망 원인에 해당되는 무서운 병입니다. 수백 년 전부터 인류는 암이라는 병에 대해 인식하고 있었지만, 암 치료의 역사는 곧 불행의 역사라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아직 정복되지 않은 병입니다. 의학이 가장 발달한 나라 중 하나인 미국에서도 현재까지 암 치료가 성공적이지 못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현재의 의학 수준으로는 암 치료가 불가능하며 예방 및 조기 발견이 최선이라는 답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많은 전문가들은 기존의 치료 방법을 개선시키거나 치료 방식을 획기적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다방면에서 연구를 지속하고 있으며 희망적인 연구 결과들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암의 생물학적 특징을 간단히 알아보고 미래에 어떤 식으로 항암 치료 전략을 세워야 할지, 특히 생물정보학 기법을 통한 유전체 분석이 암을 치료하는 데 어떤 기여를 할 수 있을지에 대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암은 어떻게 정의되고 어떤 생물학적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는 흔히 암과 종양이라는 말을 혼재해서 쓰곤 합니다. 인체에서 무질서하게 번식하여 장기를 파괴하는 조직을 종양, 영어로 tumor라고 하는데, 이 중에서도 특히 번식력이 강하고 전이성이 높아 생명을 위협하는 신생물을 암, 영어로 cancer라고 합니다. 즉 종양은 크게 양성 종양과 악성 종양으로 나뉘는데, 양성 종양은 성장 속도가 느리고 어느 정도 자라면 더 자라지 않습니다. 또 주위의 정상 조직과 경계가 분명하고 대개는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반면 악성 종양, 즉 암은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고 주위의 정상 조직을 침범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위 조직과의 경계가 불분명하고 최초 암이 발생한 지역을 떠나 혈관 등을 통해 신체의 각 장기로 전이되고 생명을 위협하게 됩니다. 암은 외부 병원, 병원균의 감염에 의해 생기는 질병이 아닙니다. 우리 몸 안에 있는 정상세포가 손상을 입고 디엔에이의 돌연변이가 생기면서 암의 발생이 시작됩니다. 놀랍게도 하루에 수천 개 이상의 변형된 종양세포들이 발생하지만 우리 몸의 면역 시스템이 효율적으로 제거하기 때문에 암으로의 진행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드물게 어떤 변종세포는 면역 시스템의 공격으로부터 스스로를 방어해낼 수 있는 유전자 변이를 가지게 됩니다. 이런 세포들은 증식을 거듭하면서 유전자 변이를 더욱 축적하게 되고 우리 몸의 조절 통제를 점점 벗어나려고 합니다. 이들 변형세포들 중 생존에 유리한 유전자 변이를 축적한 세포들이 선택적으로 군집을 형성하고 지속적으로 증식, 분화하게 됩니다. 따라서 최종적으로 형성된 암 조직은 다양한 유전자 변이를 가지고 있는 비균질성의 세포 덩어리입니다.
이러한 암의 발생 과정을 좀 더 거시적인 관점에서 살펴보면, 어떤 원인에 의해 세포가 손상을 입었을 때 우리 몸은 그 지역의 손상을 복구하기 위해 평소보다 더 빨리 세포를 증식시킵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손상을 입었던 부분의 세포가 과잉 생산되고, 그 중에는 원래 역할과는 다른 기능을 하거나 기능에 장애가 있는 세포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이 비정상 세포들이 종양을 형성하게 되고 결국에는 암으로 발전하게 되어 주변의 정상 조직까지 침범하게 됩니다. 암세포가 되면 정상세포와는 그 모습도 확연히 달라지는데, 분열 중인 세포의 비율이 확연히 증가하고 세포의 핵이 상대적으로 커지며 원래 균일했던 세포의 모양을 잃고 불규칙적인 모양이 됩니다. 이러한 암을 분자 수준으로 규정지을 수 있는 여섯 가지의 특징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암은 우리 몸의 통제를 벗어나서 무질서하게 자라나기 때문에 외부의 성장 신호가 도달하지 않아도 증식할 수 있고, 성장을 억제하는 신호가 외부에서 오더라도 여전히 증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통제되지 않는 세포들에게는 외부에서 세포 자살, 즉 apoptosis 신호를 보내지만 암세포들은 세포 자살 신호 역시 회피하여 생존할 수 있습니다. 이런 빠른 성장과 증식을 유지하기 위하여 지속적인 신생혈관 형성, 즉 angiogenesis를 일으키고, 줄기세포를 제외한 모든 정상세포는 증식할 수 있는 횟수가 정해져 있는 반면 암세포는 무한히 복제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여러 실험실에서 사용되고 있는 암세포주 중에는 수십 년 전 암 환자의 조직에서 추출된 것들도 많습니다. 암세포의 마지막 특징으로는 양성 종양과 달리 주변의 정상 조직을 침범하고 다른 장기로 전이할 수 있는 능력을 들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상세포와는 다른 암세포의 특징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이 암의 치료 전략을 세우는 데 있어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할 일입니다. 암에 걸려 사망에 이르는 가장 주요한 원인 중 하나가 전이입니다. 암세포는 주변의 정상 조직을 파괴하며 침범해 나갈 수 있기 때문에 혈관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혈관의 내피세포까지 뚫고 나면 암세포는 혈관을 통해 신체 어느 곳이든 도달할 수 있게 됩니다. 다행히도 혈관을 통해 우리 몸을 순환하는 암세포가 다른 지역의 장기에 성공적으로 정착할 확률은 매우 낮지만, 극히 일부의 암세포라도 다른 지역에 정착할 수 있게 되면 그 지역에 새로운 암 덩어리가 자라나게 됩니다. 이것이 전이의 무서운 점이며, 일단 암이 전이되면 수술로 암의 최초 발생 지역을 제거하는 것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환자의 생존율이 무척 낮아지게 됩니다. 재미있는 점은 많은 종류의 암이 특정 장기에 더 잘 전이되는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대장암은 간으로 전이가 많이 되고 유방암은 뼈나 폐로 많이 전이됩니다. 그리고 전립선암은 칠십 퍼센트 이상 뼈로 전이가 되곤 합니다. 암세포도 그 종류에 따라서 더 잘 생존할 수 있는 주변 환경이 존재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